네, 안녕하세요. 9월 29일, 네, 목요일입니다. 일단 다행히, 그죠? 어제 일단 미증시 한 2%대 가까운 급등세를 보여서 우리 국내 증시 일단 출발은 좋습니다. 네, 코스피가 1.4%대, 코스닥이 2.7%대에서 지금 현재까지는 일단 양봉 모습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일단 뭐 시장 대비해서는 조금 더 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뭐 계속 조금 지금 현재 추세를 조금 유지를 해야 될 텐데, 그죠? 일단은 시장이 조금 더 안정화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미선물 3대 지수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뭐 나스닥이 마이너스 0.1, 그리고 S&P 500 마이너스 0.09, 다우가 마이너스 0.02 해서 우리 뭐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한국 증시, 네, 뭐 최근 들어서 급락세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 타이밍에 공매도 금지, 네, 증안펀드 당국이 고심 중이다라고 하면서 공매도 전면 금지 등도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28일 증시가 2200선을 밑돌자 금융당국의 움직임이 분주해졌다. 당국은 증시 패닉을 막기 위한 카드를 언제 쓸지 고심 중이다. 일단 뭐 일각에서는 그죠. 뭐 2100선 못 깨지면 뭐 금융투자업계가 관계자 2100선 깨지면 뭐 증안펀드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 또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당국은 우선 증시안정펀드 재가동을 위한 실무작업에 착수했다. 내부적으로 공매도 전면 금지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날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금융위원회 최근 시장 안정화 조치 차원에서 증안펀드 재가동 작업에 돌입했다 해서 두세 차례 회의를 거쳐 재가동 실무 논의에 들어간 것으로 알고 있다. 여하튼 오늘 뭐 이렇게 또 증시가 다시 좀 상승세로 또 계속 또 보이면 거죠. 지난번 코로나처럼 일단은 또 증안펀드 투입 자체는 어려울 듯하고, 여하튼 뭐 2100선 정도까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 네, 삼성바이오에피스 안질환 강자 노린다라고 해서, 네, 일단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쪽에서는 또 일단 삼성바이오에피스가 또 가장 빠릅니다. 일단 삼바 같은 경우에 그죠, 안질환 황반변성 치료제, 네, 루센티스 바이오시밀러 벌써 6월달에 미국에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임상 데이터 미국에서 첫 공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뭐 경쟁사 대비 가장 빠른 개발 완료 부분인데, 일단은 이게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물질 특허가 내년 11월인가요? 네, 미국에서 풀리는 부분이라서 뭐 그 물질 특허 만료 시점에 맞춰서 거의 비슷하게 또 출시가 될 겁니다. 우리 셀트리온도 마찬가지 부분이고요. 최대 경쟁사인 셀트리온 지난 4월 임상 3상 환자 등록을 마쳤고 조만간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보인다. 삼청당 제약 최근 임상 3상을 완료했고, 알테오젠 지난 6월 식약처로부터 임상 계획을 승인받았다. 일단은 국내 기업상으로는 삼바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 셀트리온, 뭐 삼청당 제약, 알테오젠 부분입니다.
14개국에서 글로벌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 아일리아의 물질 특허 만료, 미국에서는 내년 11월 해서 우리 셀트리온도 그죠. 일단 내년에 지금 출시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 국내와 유럽에서는 각각 2024년, 2025년이다. 네. 일단은 비슷하게 뭐 지금은 제일 빠른 삼바가 제일 빠르지만 그죠. 일단 출시 물질 특허 만료일이 내년 11월이니까 시간상으로는 충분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그 시점에 맞춰서 또 비슷하게 또 출시가 가능할 듯 하고요. 셀트리온, 베그젤마 국내 허가까지 획득해서 세계 구조시장 노린다. 일단 뭐 어제 그죠? 어제 장 저녁쯤에 일단 국내에서 우리 베그젤마도 네, 허가를 받았다라는 또 공시가 나왔던 사항이었죠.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최근 유럽, 영국, 일본, 미국에 이어 국내까지 허가, 세계 글로벌 매출이 대략 9조 원대 시장 부분이죠. 미국의 9개, 유럽의 12개, K 바이오시밀러 글로벌 공략 가속해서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2023년 이후 유럽에서 6개, 미국에서 4개를 허가를 받아서 지금 판매 중에 있고, 삼바는 2016년부터 미국에서 5개, 유럽에서 6개 승인받아서 마찬가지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개발 바이오시밀러 제품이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과 유럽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다 해서 셀트리온과 삼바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국내 개발 바이오시밀러 미국, 유럽 허가 현황에서 우리 셀트리온, 램시마, 유럽, 미국 쪽에 모두 지금 팔리고 있고, 그죠? 네, 유럽에서는 점유율 50%대, 미국에서는 지금 31%대 부분이죠. 램시마 SC, 유럽에서 지금 가파른 성장세, 바이오 베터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쪽에 대한 부분은 2024년쯤에 네, 지금 출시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 네, 신약으로 출시가 되는 부분이고, 셀트리온 약간 트룩시마 마찬가지 미국과 유럽 팔리고 있고, 허주마 마찬가지 팔리고 있고, 베그젤마 이번에 모두 다 승인을 받았습니다. 유럽, 미국 쪽에. 그리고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 유럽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허가일이 2021년 2월, 이제 1년차, 2년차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그죠? 뭐 본격적인 매출 부분은 좀 3년차부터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미국에는 내년 7월달 부분 해서 6개의 바이오시밀러, 네, 미국, 유럽 허가 현황이고, 삼성바이오에피스도 뭐 6개가 있습니다. 베네팔리, 플릭사비, 온트로전트, 임란리, 에이빈시오, 바이오비즈 해서 뭐 6개가 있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뭐 경쟁사, 여하튼 뭐 잘 또 진행을 하고, 네, 잘 진행을 하고, 그죠? 그리고 뭐 삼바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또 이제 유럽, 우리는 이제 램시마 SC 지금 단기적으로는 그죠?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에 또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증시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 증시가 일단 2%대 급등해서 보니까 코스피 지금 현재 1.6% 상승한 2204포인트에서 양봉 모습 보이면서 진행 중에 있고요. 고가가 1.62, 저가가 1.26 해서 일단은 오늘은 또 마무리는 그래도 조금 좋게 마무리가 될 듯 합니다. 또 내일은 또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늘 장은 그래도 조금 괜찮을 듯 하고요. 양봉 모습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스닥 2.89% 급등한 693포인트에서 마찬가지 양봉 모습 보이고 있고요. 시가가 1.89, 지금 고가가 2.88, 2.91까지 올라왔죠. 네, 시가 대비해서 1% 더 넘게 지금 상승폭을 더 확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스피 1.6, 코스닥 2.9%대 급등하고 있고, 네, 외국인 선물 7,800건, 그리고 원달러 환율 0.42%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아까 미 선물 약보합 부분 큰 의미는 없고, 그죠? 외국인 선물 7,800건 매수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 0.43% 떨어진 1,433원. 네, 모두 증시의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개장한 일본 니케이 지수 0.84% 상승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제 일단 서부 텍사스 원유가 4%대 4.6% 상승한 82달러에 마무리가 되었네요. 두바이유도 0.49%대, 그동안 계속 빠지다가 어제는 일단 서부 텍사스 원유가 4%대에서 조금 또 좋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수급 현황 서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코스피 상으로는 지금 개인이 40억, 기관 146억 소폭 매수 보이고 있고요. 아직까지 그죠? 시장이 안정화됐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오늘 조금 수급이 좋을 텐데 말 그대로 이게 하루짜리로 끝날 가능성도 있겠죠. 코스닥 외인 기관 소폭이지만 양 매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인이 507억, 기관이 73억대에서 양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객 예탁금, 9월 27일자 기준상으로 5,700억대 엄청나게 줄었네요. 그래서 51조 4천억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조금 늘다가 일단 고객 예탁금 57조 부분으로 많이 줄어들었고, 신용에 대한 부분은 18조 5천억대에서 계속 줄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 6일 연속 신용잔고는 계속 줄고 있고요. 이게 9월 27일자 기준이니까 조금 더 줄겠죠. 최근 들어서 반대 매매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코스피의 상승 섹터, 의료 정밀이 4.4, 의약품이 3.84, 우리 셀트리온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정권, 모든 섹터가 상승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셀트리온이 포함되어 있는 의약품 쪽, 현대약품이 17%, 국제약품, 파미셀, 삼바가 5%대, 셀트리온 그죠? 한 2%대 지금 상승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의 상승 섹터, 레버리지, 커뮤니케이션, 디지털 컨텐츠, 오락문화, 음식료, 담배, 제약 쪽에서 3%에서 6%대, 마찬가지 하락 섹터는 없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스코 홀딩스만 약보합이고 나머지 모두 빨간불입니다. 상승폭 가장 큰 쪽이 3반이에요. 5%대. 그리고 나머지 뭐 삼성전자 강보합 1%대, SDI가 2%대, 셀트리온 우리 2.4%대, 그리고 SK, 뭐 SK이노베이션 그동안 많이 빠졌다가 그죠? 조금 또 유가가 또 4%대 오르다 보니까 3%대, 한국전력 2%대 상승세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우리 헬스케어 오늘 일단 또 어제 고점을 또 경신을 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3.74% 상승한 66,500원, 제약도 3.45% 63,000원에서 코스닥의 흐름이 굉장히 좋죠. 그죠? 지금 현재 코스닥 3%대 가까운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HLB 3%, 카카오게임즈 6%에서 뭐 스튜디오 드래곤, 알테오젠, JYP 해서 기본적으로 한 3, 4%대, 3, 4%대 이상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한가 종목, 피플바이오랑 베트남 개발, 이 베트남 개발 4연상이네요. <laughs> 4연상을 가고 있습니다. 피플바이오, 이게 피플바이오, 치매 치료제 관련 부분인 듯 하네요. 여하튼 어제였죠, 그죠? 바이오젠 임상 3상 결과 치매, 뭐 굉장히 긍정적 결과 도출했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치매 치료제가 치매 관련주가 또 좋게 움직이고 있는 듯 합니다. 급등하고 있는 종목 메디프론 27%, KR모터스 20%, 현대약품, 국전약품, 아까 제약 바이오 섹터 부분이고, 뭐 EM플러스, 이화공영 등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지수 4%대, 우리 뭐 삼바랑 셀트리온 쪽에 대한 부분이고, 그죠? 코스닥 제약 3.68%대에서 아무튼 시장 대비 오늘 제약 바이오 섹터 어제부터였죠. 제약 바이오 섹터에 조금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의 아까 바이오젠, 그것도 조금 훈풍이라고 볼 수 있겠죠. 셀트리온 2.7% 상승한 17만 1,000원에 거래 중에 있고요. 거래량 12만 8천 주에 19%대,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음봉, 음봉이고요. 시가가 17만 1,500원, 지금 고가가 17만 3,000원, 일단 셀트리온 상으로는 어제 고가가 17만 3,000원, 17만 3,500원, 어제 고가를 경신 못했습니다. 저가가 16만 9,500원에서 1.8%대 부분이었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 이거 단기 저점 자체가 16만 3,000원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16만 3,000원대까지는 안 오겠지만 혹시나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 16만 3,000원 손절선 잡고 충분히 뭐 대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JP모건 6,700주 팔고 모건소울은 소폭 매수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5일선 위에서 음봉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일단은 뭐 이제 다시 조금 되돌림, 하락 추세를 조금 멈추고 되돌림 현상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 현황, 외국인만 6,900주가량 팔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16,000주 순매도 부분이고요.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3.12% 상승한 66,100원. 네, 마찬가지죠. 거래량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30분 23%대 17만 9천주. 오늘 고가 경신했죠. 66,800원 4.21%대. 어제 고가가 66,500원대 부분이었습니다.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여 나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저점이 65,800원 부분이었죠. 그래서 헬스케어도 그죠. 62,500원. 요거 단기 저점. 네. JP모건 CS 쪽에서 소폭 매도하고 있고, 수급은 또 셀트리온과 반대로 외국인만 사고 있습니다. 24,000주. 셀트리온은 팔고 그죠. 헬스케어는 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도 32,000주 순매수세가 들어와 있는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네, 3.12% 상승한 62,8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이 27,000주밖에 안 나오고 있고요. 고가가 63,500원, 4.27. 어제 고가 경신했죠. 어제 고가 64,000, 63,400원, 63,500원. 일단은 경신을 했습니다. 저가도 조금씩 높여 나가고 있고, 그죠? 62,200원. JP모건 순매수, CL, CS증권 보이는데 큰 의미는 없고, 수급 현황 외국인만 5,300주가량 매수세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그죠? 조금 하락하던 부분 자체를 조금 멈추고 다시 조금 턴을 하려고 하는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 시장을 또 봐야 되는 상황이겠지만, 그죠? 지금 상황으로 본다고 하면 전체 시장이 또 그렇게 또 최근 들어서 급락하지 않는 이상 다시 또 하락 추세로 돌아설 것 같지는 않고, 네, 여하튼 조금 셀트리온 16만 3천원, 네, 헬스케어 62,500원 저점 찍고 다시 우상향 양봉 모습 보이면서 모두 5일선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조금 턴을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네, 여하튼 또 그러기를 또 바라보겠습니다. 여하튼 오늘 내일 3분기 계약 공시 앞으로에 대한 부분, 그죠? 3분기, 4분기 새로운 파이프라인 앞으로에 대한 기대가 훨씬 더 많은 종목이겠죠. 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